안녕하세요. 아이야스 빵대. 마늘에 맛있죠. 간단히 오늘은 한번 어, 병맥주도 사갖고 왔는데 한번 깡통 귀엽게 생겨 한번 사왔어요. 귀엽게 생겼죠. 와, 야, 아, 캔맥주 이렇게 귀엽게 생긴 건 또 처음 봤네. 아이디어는 좋아요. 아니면 이렇게 안 생겼으면 그냥 안 샀어요. 귀엽게 생겨가지고. 맛은 똑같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음, 음. 저는 약간 밥을 되게 한다는 점 말씀드렸죠. 또는 와사비에다가 간장, 참소스 먹어도 맛있어요. 참소스 이걸로. 음. 음. 아. 음. 맛있네요. 음. 그 얇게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, 저는. 통이, 통은 천 원? 이거는 천이백 원, 이백 원 더 비싸 쓰러져 있어가지고. 참고 제가, 아, 그냥 귀찮아갖고. 이거. 음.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? 태풍 오니까 아, 주의 잘 하시고요. 음. 또 내일도 바짝 투어옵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먹방 집에서 항상 하고요.
아, 음, 그, 조그마한 게 그냥 들어가네. 참고해 주시고요. 음, 음식은 안 남깁니다. 어, 밥은 다 먹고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, 아, 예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마늘 햄에다 어, 뼈다구탕에 오랜만에 카스. 어제 한솥단지 해놔가지고 내일까지 먹을 게 있을 것 같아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어이야스 빵 됐습니다.